안녕하십니까?
그래. 자네가 이번에 수석으로 들어온 신입 아나운서 친구구만.
예.
뉴스 앵커 자리는 말이야, 아무한테나 주는 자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자네가 기회를 잘 살려보라고.
예, 알겠습니다.
자, 시간 됐으니까 세 번째 뉴스 대본 읽어보라고.
자, 네. 세 번째 소식입니다.
<laughs> 이 친구 긴장했구만. 세 번째가 뭐야? 아직 첫 번째를 시작 안 했는데. 긴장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잘 맞춰줄 테니까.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하늘샘 뉴스의 양지욱.
정윤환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들어 많은 성도들이 하늘샘 교회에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다 같이 그래프를 통해서 최근 5년 동안의 전도 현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2010년도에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니, 혼자만 보시면 어떡합니까? 같이 봐야죠.
아, 예. 제가 센스가 없죠. 예, 저기 보시면 점점 수치가 올라가죠. 이거
<laughs> 자, 벌써 세 번째인데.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뉴스가 처음이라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하늘샘 교회에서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귀빈 초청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하늘샘 귀빈 초청 축제 장소에 나가 있는 정만영 특파원을 세 번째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만영 특파원.
네, 저는 지금 하늘샘 귀빈 초청 축제 장소에만 벌써 세 번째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그곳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 매우 좋습니다.
네?
예?
네?
네.
아니, 정만영 특파원, 똑바로 말씀하셔야죠. 뭐 예를 들어서 축제 장소에 각 부서별로 축제를 위해서 공연을 준비했다는 등 귀빈들이 그 공연을 보고 반응이 좋았다는 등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죠.
네, 맞습니다.
네?
그 말이 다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각각의 공연 상황은 어떻습니까?
공연팀들은 벌써 세 번째 공연합니다.
아니, 자세히 좀 설명해 주세요.
공연팀들은 열심히 세 번 공연합니다.
네?
네?
예?
네!
들어가세요.
네.
특파원이 처음이라 뉴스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특별히 강대상지에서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을 단독으로 인터뷰하기 위해 한선민 특파원을 또 세 번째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선민 특파원.
네, 저는 벌써 세 번째 나와 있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어요.
네, 지금 그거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벌써 세 번째 공연하느라고 지쳐서 다들 막 예배 시간에 잠도 오고 막 그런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준비하고 있는 분들을 인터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 하늘샘 방송국에서 세 번째로, 네, 우리 또 외국인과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인터뷰하겠습니다.
We are still looking for our children's clothes, toys, school supplies, and books.
아하, 아하,
If you have any of these items, please drop them off in the school cafeteria.
아, 이거 세 번째 하느라 재미가 없은 것 같아요. 네, 뭐랄까, 오글거려요. <laughs> 제 스스로 너무 오글거려도 좀 재밌게 봐주세요. 할게요. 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벌써 세 번째 했어요. 네.
안성일 특파원 정신 차리세요.
네, 정신 차렸습니다. 네. 네, 옆에 있는 학생이 저희 통역을 도와주기 위해 온다고 합니다. 네, 그럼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뭐랄까, 지금 통역해주러 오고 있는 그 학생이 저에게 막 세 번째 하느라고 막 힘들지 않냐고 물어보는데, 제가 그 학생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중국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축제 중 벌써 세 번째! 아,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마음을 우리 양지욱 앵커에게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앵커, 你吃饱了吗? Yes. 你吃饱了吗? 오케이.
저한테 욕한 것입니까?
네, 욕했어요. <laughs>
안성일 특파원 들어가세요. 아, 특파원이 처음이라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여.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들어 많은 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늘샘교회에서 귀빈 초청 축제가 열렸습니다. 오늘 초청돼서 오신 우리 새가족 여러분들은 4층 새가족 부실에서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God bless you. 네. 여러분, 1, 2부에도 들었듯이 우리 삶의 방황은 예수님을 만나면 끝이 나고,
세 번째, 아멘.
신앙의 방황은 우리 하늘샘 교회를 만나면 끝이 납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승리의 사건인 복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하늘샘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